향어가 많이 나가면은 좀 그렇지 않아요?
어, 그래요. 삼천포에서 좋아하시지 않으실까요?
어, 그럼 협찬 들어올 수 있는 건가요?
네, 삼천포.
광고 한번 노려볼까요? <laughs> 두 번째는 또 어떤 맛있는 요리를 먹을 수 있을까요?
아, 국민 반찬이라고 할 수 있는 멸치볶음 한번 만들어 볼게요.
정말 국민 반찬이다.
네, 맞습니다. 어, 오늘 멸치볶음에 있어서 멸치를 전자레인지나 마른 팬에 살짝 볶아서 비린맛과 수분을 살짝 날리고 시작할게요.
네. 음, 네. 아, 네.
그래서 이럴 때는 이 접시에 그냥 펼쳐서 전자레인지 일 분 정도 예, 돌리면은 수분도 날아가고 비린맛도 제거됩니다.
좋습니다. 네. 일 분 정도. 음.
그리고 여기 추가적으로 들어가는 재료가 이 견과류와 편마늘을 준비했어요.
음. 요게 또 끝이에요. 너무 간편합니다.
네. 어, 기름이 살짝 이렇게 올라왔을 때 기름을 두르고 마늘을 넣어서 딱 착 소리가 나죠.
좀 올라왔을 때. 네.
예, 이럴 때 마늘을 조금 넣어서 자글자글 마늘 기름을 낸다는 가벼운 느낌으로
어, 네. 음. 마늘만 들어갔는데 지금 맛있는 향이 나요.
향이, 아, 예, 맞아요, 맞아요.
<laughs> 네.
좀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는 약간 차이가 있죠. 그러고 나서 얘를 살짝만 이렇게 자글자글.
와. 네.
지금 소리를 듣고 있으면 타닥타닥 소리가 나면서 마늘의 끝이 살짝 노릇하게 바뀔 거예요.
음.
딱 그때까지만 해주시면 되는데 한 일 분 정도 가서
음. 일 분 정도 마늘을 기준으로 우리가 생각을 하면 되겠네요.
네, 네, 맞아요.
네.
너무 센 불이면 마늘 향이 퍼지기 전에 탈 수가 있기 때문에 약간 이제 중불 정도로 졸이셔서 네, 멸치를 일 차적으로 먼저 볶아 놓은 다음에 양념 한번 만들어 볼까요?
음. 네. 음. 중불 정도로. 네네.
아, 설탕이 일 작은술이 들어갈 거예요.
설탕. 네.
멸치에 비린맛이 있다 보니 맛술은 한 큰술, 간장은 일 작은술 정도, 좀 더, 좀 촉촉하고 윤기가 나라고 올리고당을 두 큰술이나 한 큰술, 이거 취향껏 하셔도 되는데, 어, 네, 네.
네. 아, 조금 단 걸 좋아하면은 많이 넣어도 되는 거죠?
네, 저는 한 큰술 반 정도만 넣을게요.
음. 한 큰술 반 선생님 넣으실 거고.
네, 한 큰술. 처음부터 이렇게 멸치에 바로 넣는 것보다는 양념을 한번 끓여서 제가 넣어 볼게요.
음.
그래서 그래서 잘 섞어서 전체적으로 기포가 올 때까지.
잘 섞어서. 아, 네네네.
그래서 얘는 이래 볶아서 끝이에요. 통깨를 뿌려서 완성을 할게요. 여기까지 멸치볶음 완성입니다.
네. 멸치볶음 완성입니다.
우리 완성했어요.
<laughs> 오늘도 맛나는 하루 보내세요.
맛나는 하루 보내세요.